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숙어 표현 이, idiom 이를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오늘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Once bitten, twice shy. 한 번 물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 부끄럽습니다. 두 번 수줍습니다. shy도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오늘 내용과는 관련이 크게 없을 수 있지만 그 근본 의미 파악해 주시고요. 그럼 한 번 물렸는데 두 번 수줍다. 이게 뭐죠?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근본 의미는 그겁니다. 한 번 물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겁이 나서 못 가는 거죠. 그러한 느낌인데 이 표현은 주로 남녀 관계에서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이런 느낌으로 전달이 되는데요. 남녀 관계 외에도 다른 상황에서도 당연히 쓸 수 있죠. 국어 속담을 빌리자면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이러한 표현이 있잖아요. 어떤 경험이 있는데 그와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되거나 겪게 되면 싫어지는 거죠. 그러한 느낌입니다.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이러한 느낌으로 한 번 물린다 그리고 두 번 수줍다 이렇게 느낌을 잡아보시죠. Once bitten, twice shy. Humor me. 나를 재밌게 해줘? 이게 맞나요? 내 비위를 맞춰봐, 내 기분을 맞춰봐 이러한 내용이에요. 비위 맞추다, 기분 맞추다 이런 느낌인데 문제는 어떠한 상황에서 쓰이냐는 거죠. 회사에서 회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하 직원들이 아주 그 회장의 비위 맞추려고 쩔쩔매고 있습니다. 그럴 때 쓰나요? 그거 아닙니다. 일반적으로는 장난기 섞인 표현인데요. 뭔가 좀 부탁을 할 때 쓰는 표현이죠. 그런데 부탁을 하는 사람이 진지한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농담 삼아서 던지는 표현이죠. Humor me 그러면 웃음기 섞인 표정으로 말을 하게 됩니다. 진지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나 좀 비위 좀 맞춰봐. 어, 내가 해줄 수도 있지 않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내 비위 좀 맞춰봐. 아 참 기분 좀 맞춰봐 좀. 아 이러한 느낌이에요. I can't win with you. 보통 win 다음에 보통 with가 오나요? 이렇게 with가 오는 경우 드문데요. 이건 정해진 표현입니다. 너와 argue, 말다툼 하는 거 아무런 의미 없다. 내가 무슨 수를 다해서 말다툼 해봐야 너 이기지 못한다. 이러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예 말다툼 안 한다. 그러한 느낌. pointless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I can't win with you. I'll bite. 나 물게. 갑자기 사람이 강아지가 된 것도 아니고 뭐죠? 이 말은 오케이, 그렇게 하겠다. 의심이 가지만 그렇게 해보자 이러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대화를 듣다가 I'll bite 그러면 뭐야 저거 이렇게 되는데요. 그럴 때 의심 가지만 한번 해보겠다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되죠. I'll bite.
You beat me to the punch. 너는 나를 때렸다 펀치 쪽으로. 이렇게 직역이 안 되는 거죠. 이 말은 내가 선수 쳤다 혹은 선빵을 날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선빵을 날리다 그렇게 즐거운 표현 아니죠. 하지만 영어적으로는 beat me to the punch가 아주 촌스러운 표현은 아니죠. 천구백이십 년대 복싱 경기에서 나온 용어인데요. 저건 상대방이 주먹을 날리기 전에 내가 상대방에게 주먹으로 가격한다. 이러한 느낌을 갖는 표현인데요. You beat me to the punch 하면 네가 나에게 선빵을 날렸구나. 네가 내 선수를 쳤구나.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할 수 있는 거죠. We gotta get with the times. 이 표현은 대략 느낌이 옵니다. 여기서 the times가 무엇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시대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문화적으로 일어나는 변화 같은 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 모습에 힙합을 한다. 불가능하죠. 하지만 힙합의 문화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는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그리고 모르죠. 혹시 제가 열심히 연구해서 힙합 비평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좌우간 그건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We gotta get with the times 하면 시대의 조류를 읽는다라는 느낌인데요. 원래 we've got to 이걸 줄여서 got to, gotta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 v를 빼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get to를 쓰는 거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 부분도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숙어 표현 두 번째 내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문맥 속에서도 존재하지만 별도의 문장으로도 쓰이니까요. 잦은 반복으로 완전히 여러분의 표현으로 굳혀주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리라 확신 가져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부탁을 좀 해보겠습니다. Ask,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루었고요. Solicit, request, request는 알겠는데 solicit, 이건 뭐죠? 다음 시간에 자세한 의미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